지금 부부 한 팀을 만났는데 길을 잃으셨대요. 그래서 길을 물어보는데 문제는 이런 데 올 때는 어플에 조과통이나 산길쌤이나 그런 거 깔으셔가지고 내가 지나온 길을 보셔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그 어플 깔으셨냐고 물어봤더니 핸드폰도 안 가져오셨대. 이 바다에서 길 잃어버리면 어떡하시려고. 잡은 박하지로 게장을 했는데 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 오늘 꽃게 못 잡으면 박하지라도 잡자 하는 마음으로 왔어요. 자기 무섭지 지금?
아니, 뭐,
<laughs> 오늘은 목표가 뭐냐? 요거 뜰채를 가져왔어요. 박하지 또는 꽃게. 요즘에 뭐 꽃게는, 아이고, 이거 물이 왜 시작부터 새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이지? 이게 아니지?
어디야?
발에 아니, 그치?
차가워서 그래.
차가워서 그런 거지? 아, 여기는 역시나 다시마가 많구나. 제가 생애 처음으로 도전해보는 꽃게 해루질입니다. <laughs> 오늘 꽃게 한 마리라도 잡을 수 있을까? 오늘 나랑 꼭 붙어 다니세요. 여기 밑에 뭐 있다. 잠깐만. 이거 뭐야? 아니야? 아니야, 미역이었어? <laughs> 내 눈에 꽃게가 보일래나? 오늘은 우리 둘이 사이가 안 좋아도 꼭 붙어 다닙시다.
저 사람들은 바닥에 깔렸다더니 어떡해.
<laughs> 그러잖아요, 대부분. 이렇게 카페에도 그렇고 뭐 어떤 유튜버들도 그렇고 바닥에 꽃게가 깔렸다고. 근데 저쪽 분들이 그러시네. 바닥에 깔렸다는데 하나도 없다고. <laughs>
우리 지금 나가는 거야.
너는 뭐니? 얘 뭐지?
뭐,
얘. 아, 저기. 저 꽃게다.
뭐,
근데 조금 애기다. 애기야, 애기.
한번 떠보게.
<laughs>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야, 귀엽다.
아이고.
<laughs> 세상에. 아이고야, 야, 야. <laughs> 넘어질라. <laughs> 아우, 귀엽다, 진짜. <laughs> 애기 꽃게 하나 봤네, 그래도. <laughs> 아, 물속에서 애기 꽃게를 보는구나.
이게 자리도 잘 와야 되겠구만.
예. 그렇지. 포인트 속에 포인트래잖아. 우리 신랑 진지하게 쳐다본다.
아니, 왔으면 한 마리라도 잡아야지, 씨.
응. <laughs> 그래야. 우리 오늘 목표 몇 마리?
모르겠다.
있어?
아니야.
세 마리만 잡아갈까? <laughs> 세 마리. 일단 목표는 세 마리. 자기 두 마리, 나 한 마리. 오늘 소소하게 시작을 해보자고. 설마 2시간 동안 세 마리 못 잡겠어? 세상에 이거 사시리급도 안 된다. 애기, 애기. 그래도 자기 애기라도 두 개는 건져봤네? 내가 애기 꽃게를 봤어. 야야야. <laughs> 갔어. 갔습니다. 꽃게는 갔습니다. 야, 내가 한번 생애 처음으로 떠보려고 그랬는데 가버리냐. 에이 참. 자식아, 내가 너를 잡아가지는 않을 거야. 얼굴만 보겠다는데 가버린단 말이지. 눈이 빠질라 그러네.
응?
<laughs> 눈이 빠질 것 같아.
그러게.
<laughs> 하도 쳐다봐서. 바닥에 깔린 꽃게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?
이민 같지.
<laughs> 이민 갔어?
다 잡아먹었나.
다 잡아갔나? <laughs> 얘 좀 봐. 구경했어 하나. <laughs> 너는 안녕. 안녕히 가세요. 야, 야, 야. 야, 가. 가. 바이바이. 나 더 큰 애 데리고 와. 얘 좀 봐. 놀래서 막 멀리 도망갈 것 같은데. 어머, <laughs> 파고 들어가네 머릿속으로. 드디어 애기여도 하나 봤어.
응.
<laughs> 우리가 지금 한참 잘 시간인데, 참고로 오늘 간조가 12시 20분이에요. 우리가 이렇게 야간에 활동을 해보는 게 얼마만이야? 가자. 아이고, 얘도 애기.
아이고, 씨.
가라. 가.
이 새끼 보내줘서 빠져나가지 못해.
탁, 응. 물속에서 탁 치면 나가더라고. 그렇지. 물속에서 지가 헤엄을 쳐. 어쨌든 간에 일단 몇 마리씩 얼굴은 봤으니까.
저번에 그 사람 저런 것까지 다 잡았던 얘기.
아우, 진짜. 요즘에 그 중국 사람들이 와서 그렇게 잡는데. 근데 이 사람들, 아우, 그거 조그만 거 잡아서 뭐 하냐고. 아, 저기 있다. 잡았다.
아이게.
에이씨, 물속에선 커 보였는데.
응.
에이, 바이바이. 에이, 물속에선 되게 커 보였는데 작네.
응. 아이고, 요것도.
어이구, 어이구, 그것도 작다. 가.
가을에 보자잉. 가을에 보자요. 너도 있는데요. 너도 한번 드러나 보자. <laughs> 드러나 보자. 잡는 느낌이라도. 아유, 요거 완전히 애기. 갔다. 그래, 고생했다 나가느라고. 내가 이제 작은 거는 아예 작아 보이는 건 안 집을게. 구경 안 할게. 잘못했다.
오, 한 마리.
잡았어?
오, 요저 박하지, 박하지.
박하지 아니야? 박하지네. 오케이. 박하지 집어넣어. 여기 있다. 오케이. 여기도 있는데 작지?
박하지?
아니, 꽃게인데. 나 안 잡아, 안 잡아. 너 가. 아, 여기 있다. 알았다.
뭐야? 박하지.
박하지야?
응, 박하지.
아, 저기도 간다. 새끼. 애기. 진짜 깔렸다는 말이 맞네.
요 애기들은 많네.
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.
여기도 있고, 큰 놈도 있고.
응, 그러다 보면 엄마도 있겠지? 엄마가 아니지. 형제들이지. 다 1년생이. 더 큰 애들도 있고, 형아도 있고. 있다. 아야야야. 어머, 나, 가버렸어. 야, 조금 컸는데. 아이, 세상이 참 엄청 빠르네.
뭘 해야 돼? 빨로.
<laughs> 박하지하고 게임이 아닌데? 박하지하고 꽃게하고 달리기 하면 누가 이길까? 오늘의 퀴즈.
얘는
박하지하고 <laughs> 꽃게하고 달리기 하면 누가 이길까요? 별게 다 궁금해지네. <laughs> 아이, 근데 꽃게가 날쌘돌이네, 날쌘돌이네. 이왕에 꽃게에 도전했으니까 꽃게야 나한테 큰 거가 하나 얼굴 보여주지 않겠니? 저 할아버지는 두 마리, 나는 한 마리가 목표니라. <laughs> 너도 애기야. 아니야, 그냥 가, 가, 가. 이거 보여셔? 보이셔? <laughs> 우리 서방님 선수 연신 박하지만 젓고 있네.
보라돌이는 없네, 여기는.
아, 그래. 좀 보라돌이 좀 그런 게 커서 먹을 만 하더만. 이렇게, 응, 이렇게
돌이 있는 데 있어, 여기. 아, 이거 장화 두세요.
뜰채 하나 망가뜨려 먹고, 장화도 샌다 그러고, <laughs> 그냥 다시 집게 들고 저거 박하지 쪽으로 가?
장화도.
<laughs> 일찌감치 포기해?
왔으니 꽃게 한 마리를 잡아야지.
그래, 꽃게 한 마리만이라도 잡고 가자. 여기 박하지. 박하지 맞지?
내 뜰채를 부셔.
아니야, 괜찮아. 내가 찾아줄 테니까 자네가 잡으세요.
아니.
아니야. 서방님은 잡으시와요. 저는 찾아드리겠습니다. 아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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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, 보이지?
위로 가자. 알아, 안 돼. 어디? 아, 이게.
박하지 아니야?
아니야.
꽃게야? 에이, 꽃게. 놔줘. 어중간한 사이즈는 놔줘. 애매한 사이즈는 그냥 측정하기 귀찮으니까 놔주는 거예요. 뭐 있어? 오, 박하지?
박하지?
응, 그래. 지금 우리는 박하지.
아니.
왜? 버려버려? <laughs> 네, 놔줘버렸어? 저는 뜰채가 이 모양이라서 <laughs> 안 잡을 거예요.
아니.
뒤따라 다닐 거예요. 오, 뭐야 또?
바카지가 너무 작아.
박하지인데 너무 작아? 심지어? 왜?
바퀴가 하나 어디 갔어?
에이? <laughs> 환장하겠다.
내가 이거 꽉 조여 갖고 왔는데. 아, 이게 빠지는구나.
아까 저기서 뭐 하면서 빠진 거 아니야? 못 찾지, 그거는.
찾아, 이거.
할 수 없지 뭐.
이게 내가 꽉 조여 갖고 왔거든.
응.
근데 에이씨.
응. <laughs> 이제 바퀴도 하나 잊어버리고 물색은 안 보이고 총체적 난국이네. 응, 박하지. 저 앞에도 얘 앞에 놓는 놈도 박하지.
아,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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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 박하지. <laughs> 이제 손이 빨라? <laughs> 그냥 박하지라도 잡자.
맞아. 있겠다, 꽃게가.
그래요. 그 앞에 기어가는데 조그만 거.
어디?
아니다, 많이다. 고기다, 얘. 아유, 요 조그만 것들이 이렇게 많니? 오.
박하지.
어우, 박하지 큰 거 잡았네. 잘했어. 여기 있다.
가지.
박하지야? 응.
박하지가 많네.
하고,
꽃게 사시랭이, 너도 꽃게 사시랭이.
저거 뭐.
우와, 아, 요. <laughs> 열심히 뭔가 뜰채질을 하고 있는데 꽃게는 아니고 다 박하지인 것 같아요.
박하지? 박하지 맛.
그래, 박하지라도 잡아가. <laughs> 손으로 집어? 왜 찍기 힘들어? <laughs> 박하지, 박하지. <laughs> 저희는 박하지만 꽃게는 없어서 박하지를 열심히 잡아요.
아이고. 많이 잡으셨어.
아니요? 없어요. 없어요. 작은 게는 많은데
예, 작은 건 많은데 쓸만한 게 없어요.
큰 거 잡으면 다 암꽃게 알배기고.
저기 에포란
미치야.
지금 현재 꽃게는 한 마리도 못 잡고 박하지만 <laughs> 바닥은 깔았네. 통 바닥은. 간조 시간이 12시가 넘는 늦은 시간인데 우리는 그 시간이면 자다가 일어날 시간인데 <laughs> 한밤중에 한번 마실 나와봤어요. 그래서 꽃게를 잡아보려고 했는데 박하지만 <laughs> 일단 통 바닥 깔았어요.
박하지만,
<laughs> 통 바닥 깔았네. 그래도 박하지 요즘에 맛있어. 그렇게 위안을 삼읍시다.
그러게,
꽃게보다 맛있는 박하지. 오늘은 박하지만 잔뜩 잡아갑니다.
하고, 저, 꽃게가 나타나지.
나가다가 꽃게가 탁 나타나죠? 그걸 기대를 해봐야지.
이쪽으로 가야지.
이쪽으로 가야지, 이쪽으로.
저쪽으로.
이쪽으로 가야지. 또 이쪽으로. 이게 땅만 보고 가면은 길을 잃기 십상이에요. 우리는 이쪽으로 가야 돼. 항상 들어올 때는 불빛이 어디 있는지 내가 보는 불빛을 잘 보고 가야 돼. 일단 나갑시다. 오늘 또 고생하셨습니다. 잘 즐기고 갑니다. 아니.